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서진시스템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테슬라 덕분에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대단한데요. 이 ESS 대장주로서 대표적인 국내 수혜 업체인 우리 서진시스템이 이 ESS 사업구조로 관련 사업만 별도 분리해서 인적 분할까지 준비한 기업이죠. 이 서진시스템의 경우 배터리를 제외한 ESS에 들어가는 모든 핵심 부품을 고객사 주문을 받아 대신 생산해주는 회사인데요. 현재 24년 예상 매출액은 크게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 부분도 사상 최대의 실적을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매출 증가와 영업이익률이 동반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24년도 지금 1분기 실적은 지난해 대비 매출액이 72.3%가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116% 증가, 당기 순이익은 179%나 증가를 했죠. 통신장비 사업 부분이 30% 정도 감소를 했지만 ESS 장비 사업 부분이 223% 정도 증가를 하면서 전체 외형 성장을 키웠습니다. 우리 서진 시스템의 고객사들은 국내 굴지 대기업들은 다수고 연결이 안 돼 있는 기업 리스트를 찾는 게 더 빠르다고 할 정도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더 우상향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손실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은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6월 윤정이팀 가족방 6월 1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동방이 현재 약 한 달 만에 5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고요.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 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3,750원에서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 100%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우리 7월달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 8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고 현재 2차 시세 예상 수익률을 현재 140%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지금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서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2차 시세 출발 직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800% 이상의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최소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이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하거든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거의 90%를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닙니다. 동전주도 아니고요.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합니다. 시총 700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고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포스코 계열사와 공급 계약 체결을 완료를 했고, 현재 여의도 증권가에선 이 영일만 시추 1순위 기업으로 도급 체결이 가능하다는 소문이 현재 파다한 상태고, 국내 대기업과 이 M&A 재료 노출이 드디어 임박했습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된 상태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왔다는 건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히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개인들이 물량을 뺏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세력들이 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누가 봐도 정석적인 재료 좋은 튼튼한 회사의 차트 모양이죠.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면이 차익 실현 매물들, 20년도 고점 매물들을 현재 한번 받아줌으로써 손바뀜이 나오면서 지금 재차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봐도 현재 이 11선 지지받고 지속적으로 재차 반등이 두 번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눌릴 때 고점 매물들을 소화를 해주느라고 21선 가까이 왔었기 때문에 현재 이 고점 부근 찍고 내려왔던 부분에서 돈이 몰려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35,000원 부근에서 눌릴지 아니면 뚫고 올라갈지 지금 우리 주주분들 현재 대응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죠. 근데 이거를 정의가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서진시스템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릴 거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오전에 대응해드리면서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요. 문자 받으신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서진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